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 NPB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야쿠르트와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르트와 요코하마가 일 승을 놓고 만납니다. 야쿠르트 선발 투수는 다카나시 히로토시고요. 오 승 삼 패 이 점 육일을 기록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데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노장 반열에 들어섰지만 구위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요코하마는 이마나가 쇼타를 내세웁니다. 삼 승 이 패 삼 점 영육으로 히로토시만큼이나 견실한 구위를 선보이고 있죠. 특히 원정에서 이 승 일 패 이 점 칠영으로 더 잘 던지고 있고요. 하지만 최근 흐름이 꺾였습니다. 이 경기 연속 난타당하면서 이 점대 이알에이가 깨졌죠. 히로토시는 최근 흐름이 훌륭한 반면 쇼타는 엉망입니다. 상성마저 좋지 않죠. 야쿠르트의 승리를 예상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니치와 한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가 한신과 만납니다. 주말 삼 연전 첫 번째 경기인데 유다이 오노가 주니치 선발 투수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전성기가 지났지만 다시 한번 훌륭한 활약을 펼치고 있죠. 지난 이 시즌 기록을 놓고 봐도 승수는 십칠 승에 불과했지만 이공이공 시즌 이알에이가 일 점 팔이로 훌륭했고 이공이일 시즌엔 이 점 구오로 역시나 이 점대를 유지했습니다. 한신은 리그 최고의 투수로 거듭난 아오야기 코요로 맞불을 놓습니다. 팔 승 일 패 일 점 사구, 열한 경기를 치르면서 무려 팔십사 점 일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죠. 평균 팔 이닝에 가까운 볼을 뿌리고 있는데 역대급 이닝 히터의 면모를 유감없이 과시 중입니다. 선발 투수 매치업이 비슷한 데다 상대 성적 역시 한신이 육 승 오 패로 가까스로 앞서고 있습니다. 팀 성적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코요의 원정 영 점대 이알에이는 참을 수 없습니다. 주니치의 석패를 예상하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히로시마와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의 홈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에이스 오오세라 다이치입니다. 열두 경기 팔십이 이닝을 치른 현재 육 승 사 패 삼 점 오일로 아주 훌륭한 구위를 선보이고 있는데 볼삼비는 여전히 사 점 오 대 일에 달하는 데다 피안타율도 지난 시즌만큼은 아니지만 준수한 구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삼 승 일 패 삼 점 구삼의 홈 성적은 개선이 필요하다는 평입니다. 요미우리가 내세우는 선발 투수는 맷 슈메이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주로 활약했지만 세월의 흐름을 이겨내지 못한 채 결국 일본 프로야구로 건너왔습니다. 현재까지는 잘 던지고 있고요. 열한 경기를 치른 현재 육십오 이닝을 소화한 상황인데 사 승 사 패 삼 점 사육을 기록 중입니다. 팔 승 사 패로 요미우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슈메이커는 원정에서 아주 잘 던지는 투수이고요. 요미우리가 원정에서 일 승을 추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니혼햄과 오릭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혼햄과 오릭스의 맞대결인데 니혼햄 선발 투수는 우와사와 나오유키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최전성기 구간에 접어들었다는 편이고요. 사 승 오 패 삼 점 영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네 경기에서 구십일 점 일 이닝을 던졌으니 이닝도 많이 소화했음을 알 수 있죠. 피안타 칠십이 개, 볼넷 이십팔 개, 홈런 여덟 개로 세이브 지표 자체도 크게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오릭스는 야마오카 타이스케로 맞불을 놓습니다. 오릭스의 현재와 미래를 이끄는 중심 투수로 오 승 삼 패 일 점 오일로 잘 던지고 있고요. 최근 흐름은 너무나 훌륭합니다. 지난 다섯 경기 중 네 번이 퀄리티 스타트 피칭이었고 세 경기로 범위를 줄이면 칠 이닝 일 실점, 구 이닝 완봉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오유키도 좋은 투수이지만 타이스케의 벽을 넘기엔 무리이고요. 니혼햄의 패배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세이부와 소프트뱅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부와 소프트뱅크의 만남인데 세이부는 다카하시 미츠나리를 선발 투수로 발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제대로 잠재력을 터뜨리고 있죠. 육 승 육 패 이 점 사사의 훌륭한 성적과 더불어 열네 경기에 나서 구십이 점 일 이닝이나 던졌습니다. 볼삼비는 이 대 이를 갓 넘겼지만 최근 흐름은 어느 때보다 훌륭합니다. 소뱅 선발 투수는 이시카와 슈타다입니다. 베테랑이지만 커리어 내내 훌륭한 구위를 선보이고 있고 올 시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승 삼 패 삼 점 이삼이고 시즌 출발이 다소 늦었고 열 경기 오십삼 이닝으로 아직 표본이 크다고 볼 순 없지만 최소한의 몫은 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브 지표가 썩 좋진 않고요. 볼삼비가 삼십칠 대 이십팔에 불과한 데다 지난 시즌에 비해 피안타율도 큰 폭으로 올라왔습니다. 양팀의 전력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이부는 최근 오 연승 포함 열 경기에서 무려 팔 승을 따냈고요. 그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바롯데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바롯데 선발 투수는 사사키 로키입니다. 이천일 년생 영건이지만 구위만 놓고 보면 향후 일본을 이끌어갈 투수조 기수로 통합니다. 루키 시즌이었던 지난해 성적은 열두 경기 육십구 점 일 이닝, 삼 승 이 패 이 점 영팔, 올 시즌엔 더 업그레이드 됐죠. 열두 경기에 나서 팔십일 이닝 육 승 일 패 일 점 오육으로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다나카 마사히로가 라쿠텐이 나섭니다. 사 승 칠 패 이 점 구이로 승운이 크게 따르질 않고 있는데 지난 시즌에도 이알에이는 삼 점 영일이었지만 승패는 고작 사 승 구 패에 그쳤는데 올 시즌도 타선과 궁합은 너무나 좋지 않습니다. 원정 성적은 이 승 사 패 삼 점 삼팔로 시즌 이알에이를 상회하는데 최근 여섯 경기 모두 패전 투수가 되면서 다나카 스스로도 힘이 빠진 기색이 역력합니다. 지바롯데가 유리한 경기이고요. 사사키만큼 잘 던지는 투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다나카는 타선과 궁합이 너무 좋지 않고요. 지바롯데의 승리와 투수전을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